트롯 광풍을 일으킨 TV조선 오디션 제작진이 준비하는 차세대 오디션, 이번엔 K-팝 오디션 내일은 국민가수입니다. 춤, 노래, 작사, 작곡, 퍼포먼스에 이르기까지 장르 불문, 국적 불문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K-팝 스타, 국민가수 탄생 프로젝트인데요. 삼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한해서만 모집하고 있었던 것을 시청자들의 요구가 이어져 참가 자격을 전 연령대로 확대하기로 하고 다시 재모집하기로 결정하여 관심이 뜨거운데요. 내일은 국민가수 프로젝트 과연 트롯 오디션처럼 성공할 수 있을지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국민가수 뜰 수 있을까? 기대하는 긍정적인 측면은 먼저 트롯 오디션의 원조로서 새로운 영역 개척 하나, 미스트롯 원, 투와 미스터 트롯 성공적 개최로 한국 트로트 붐을 일으킨 트롯 오디션 원조로서 새로운 영역인 K-팝 오디션에 도전하는 제작진의 노력에 찬사를 보내주고 싶습니다. 두 번째, 오디션에 축적된 성공 노하우 발휘되나? 세 번에 걸친 트롯 오디션에 축적된 성공 노하우를 바탕으로 K-팝 오디션에 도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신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어 큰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세 번째, K-팝 오디션을 통한 글로벌 진출의 꿈꾸나? K-팝 오디션을 통해 제이의 비티에스를 만들려는 제작진의 야심은 매우 훌륭하며 뛰어난 K-팝 스타 발굴을 통해 글로벌로 진출하여 국위를 선양하려는 큰 꿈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. 내일은 국민가수 뜰 수 있을까? 우려하는 부정적인 측면은 먼저 다른 방송 오디션과 차별성 있을까? 트롯 오디션은 최초로 추진하여 대성공을 거두었지만 K-팝은 이미 다른 방송사에서 여러 번 추진하여 과연 차별화할 수 있을까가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. 우수한 출연자 모집, 심사위원 섭외, 운영 방식 등 기존 오디션과 차별화가 가장 중요한 성공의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젊은 층 시청자를 유입할 수 있을까? 지금까지 TV조선 방송과 트롯 오디션은 주 시청층이 중장년층이었는데요. 과연 그 벽을 허물고 젊은 시청자들을 끌어모을 수 있느냐가 최대의 관건입니다. 낮은 시청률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삼 세 이상 아동 출연 적절한 것인가?
미스트로트에서도 어린 초등생 출연에 대한 반감이 너무 컸었는데 삼 세 이상 아동부터 출연이 가능해 과연 적절한 결정인지 의문이 가는 문제입니다. 시청자들이 좋은 시선으로 볼 수 있을까요? 티비조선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K-POP 오디션 성공 여부는 철저한 준비 과정과 우수한 출연자 확보, 그리고 공정한 심사가 기본인데요. 거기에다 시청자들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재미 요소가 가미된다면 성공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기대해 봅니다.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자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